안녕, 모모쌤이야. 한 주 동안 잘 지냈니? 선생님도 아주 잘 지냈어? 그래, 오늘은 호흡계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 공부하기 전에 <laughs> 좋아요, 구독 부탁할게. 고마워. 우리가 지금 기관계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잖아. 기관계 앞에서 소화계하고 순환계 공부했는데 기억 안 나는 사람은 <laughs> 피로 올려놓을 테니까 복습하고, 그래, 오늘은 그 중에서 호흡계에 대해서 공부할 테고, 호흡계는 우리가 숨 쉬는 거야. <laughs> 호흡계 들어가기 전에 호흡은 저번 시간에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호흡은 즉 단순히 즉 숨을 쉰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과학에서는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기체 교환하면서 즉 생명에 필요한 에너지를 발산시키는, 에너지를 생산시키는 그 전반적인 과정이다라고 생각해야 되고, 이렇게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기체 교환을 하는 기관이 즉 폐야, 폐. 폐. 이 폐는 심장하고 달라서 심장은 스스로 수축과 이완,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심장 박동을 띠지, 그러면서 순환시켜 우리 혈액을 온몸 구석구석에 순환시키는 순환계 역할을 하는 것이 심장이라면, 폐는 호흡기관의 중추인데 호흡을 해야 되는데 이 산소하고 이산화탄소의 기체 교환을 스스로 박동시켜서 할 수가 없어. 즉 누구하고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이 아래에 우리가 가로막이라는 것이 있거든. 가로막. 가로막과 우리 갈비뼈는 알 거야. 그치? 이 갈비뼈의 도움을 받아서 이것들이 즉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가로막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 우리의 가슴 부분의 부피를 흉강이라고 하거든. 이 윗상, <laughs> 이 흉강의 부피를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게 함으로 해서 압력을 바깥과 우리 가슴팍과 바깥의 압력을 달리 하면서 그래서 공기가 드나들 수 있게끔 만드는 거거든. 그래, 이 부분이 중요하니까 일단 호흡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자.
선생님이 간단하게 갈비뼈와 가로막을 그렸어. 이 갈비뼈하고 가로막이 즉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우리의 흉강의 부피를 커졌다 작아졌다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했어. 그럼 그 안에 있는 폐, 폐도 좌우에 두 개 있다는 거. 폐는 좌우에 두 개 있고, 그래. <laughs> 이 폐가 선생님이 안에다가, 그럼 선생님이 폐를 안에다가 이렇게 그냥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게 폐라고 해보자. 폐를 둘러싸고 있는 갈비뼈와 가로막의 도움을 받아서 폐는 스스로 운동할 수 없고 이 도움을 받아서 즉 커졌다 작아졌다. 흉강의 부피하고 똑같이 흉강 안에 있는 폐도 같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데, 일단 먼저 우리가 들숨일 때, 들숨은 들이쉰다라고 생각하면 돼. 들이쉬는 숨, 들숨. 그럼 내뱉는 숨, 내숨은 아니고 <laughs> 나가는 숨, 날아가는 숨, 날숨이라고 하면 돼. 그럼 첫 번째 들숨일 때, 들숨일 때는 공기가 안으로 들어와야 되잖아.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들어오세요 하고 나서 즉 공간이 커져야 돼. 즉 부피가 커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부피가 커져야 되기 위해서는 이제 여기서 중요, 갈비뼈는 좀 더 바깥으로 나가야 돼. 이것을 우리는 내 가슴이 이렇게 올라간다. 이 갈비뼈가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 돼. 앞으로 나아간다. 즉 이렇게 갈비뼈는 이렇게 올라가고, 그럼 이 아래, 요 아래쪽에 있는 가로막은 커지려면은 더 내려가야겠지. 그지? 그래서 더 내려가서 가로막은 내려가고 갈비뼈는 올라간다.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저 흉강의 부피가 커져. 그럼 흉강의 부피가 커지면 압력과 부피와의 관계 우리 1학년 때 했는데 기억이 잘 <laughs> 즉 반비례야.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내 흉강의 부피가 커지면, 내 흉강의 부피가 커지면 이제 얘가 좀 더 커졌겠지. 이렇게 폐에 해당이 되는 얘를 조금 더 크게 그릴까? 그래, 이렇게 커지면 즉 바깥보다 압력이 여기가 작아지게 돼. 압력이 작아지면 즉 바깥에 있는 압력이 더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항상 공기는 압력이 큰 데에서 적은 데로 흘러가게 돼 있어. 압력이 큰 데에서 적은 데로. 그래서 이렇게 공기가 들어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들숨이 되는 거지. <laughs> 그럼 이번에는 날숨에 대해서 알아볼까? 날숨, 휴, 날아가는 숨. 날아가기 위해서는, 즉 내뱉기 위해서는 거꾸로 내 흉곽의 부피가 쪼그라들어야 돼. 작아져야 된다는 얘기야. 작아져야 되기 위해서는 올라왔던 갈비뼈는 다시 내려가야 되고, 내려가야겠지. 다시 이렇게 내려가야 되고 갈비뼈는 내려간다. 그럼 가로막은 작게 하려면은 좀 더 올라가야겠지. 이렇게 올라간다. 가로막은 올라가서, 즉 이 흉곽의 부피를 작게 만들어 흉곽의 부피가 작아진다 함은 폐도 같이 작아지는 거야. 그 안에 있는. 그래, 이렇게 작아지게 되니까, 즉 부피가 작아지면은 압력은 어떻게 된다고? 반대. 부피가 작아졌으니까 압력은 커지게 돼서 이번에는 내 흉곽의 압력이 커지게 돼서 항상 압력이 큰 데서 작은 데로 공기는 흘러가. 그래서 요렇게 나갈 수 있는, 날아갈 수 있는 날숨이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것은 1학년 때 보일의 법칙, 압력과 부피는 반대인데 부피를 크게 하니까 압력이 낮아지고, 낮아지니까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는 거고, 거꾸로 부피를 작게 했더니 그 작게 하면 그 압력은 되려 커지는 거고 반대로. 그래서 안에서 바깥으로, 몸 안에서 바깥으로 공기가 나아갈 수 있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해. 기억하자. 이번에는 기체 교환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 기체 교환, 즉 기체라 함은 <laughs> 산소하고 이산화탄소의 교환이거든. 그래, 우리가 선생님이 지금 폐포를 하나 그려놨는데 이 폐포가 폐를 대신한다, 대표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폐포는 즉 수억 개의 폐포가 즉 하나의 폐를 구성하니까 그 큰 폐라고 해도 되고 폐포라고 나와도 아, 폐 이거니 하고 나서 생각하면 돼. 즉 폐포에는 무엇이 많아? 산소가 많아. 산소의 저장 장소라고 생각하면 돼. 즉 들숨에는 보다 많은 우리가 산소를 공급받기 위해서 호흡을 하는 거거든.
그렇다고 산소만 쏙쏙쏙쏙 공급받을 수 없겠지만, 즉 들숨에는 보다 많은 산소의 퍼센티지가 좀 더 많은 거고, 나갈 때도 날숨에도 즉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조금 더 많은 거야. 이산화탄소만 골라서 나갈 수는 없겠지. 어쨌든 그래서 이 폐포에는 산소의 농도가 다른 데보다 많아. 산소가 많으면 선생님이 산소를 이렇게 동그라미라고 표시를 하자. 얘는 산소야. 즉 이 산소가 즉 온몸 구석구석에 가기 위해서는 먼저는 차를 타야 돼. <laughs> 차를 타고 즉 모세혈관을 통해서 우리 앞에서 순환계 배웠지. 즉 운반되어야 되거든. 그 운반되어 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렇게 모세혈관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그럼 산소가 어떻게 다리가 있어? 어떻게 이렇게 모세혈관 쪽으로 가느냐가 문제인데, 이때는 즉 확산이라고 생각하면 돼. 즉 기체 농도에 의한 확산인데, 즉 농도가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알아서 입자들이 퍼져 나가는 거야. 산소도 그렇고 이산화탄소도 그렇고 기체들이 자연스럽게 자기들의 확산, 기체 농도에 의한 확산에 의해서 즉 이렇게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즉 이렇게 산소가 무엇을 타고, 이때는 적혈구에 결합을 하겠지. 적혈구와 결합을 해서 이렇게 산소는 운반되어지고, 그럼 무엇이 즉 온몸을 돌고 이산화탄소가 많아졌을 거 아니야. 즉 이쪽에는 이산화탄소가 많아진, 즉 들어오는 우리가 앞에서 순환계 하면서 심장에서 폐로 가는 그 혈관의 이름 기억나니? 그래, 여기가 지금 그래서 폐를 들어가는 폐동맥이야. 폐동맥에서 즉 이렇게 해서 무엇이 많다? 이거는 이렇게 별로 해볼까? 이산화탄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는 폐동맥은 이렇게 폐에서 즉 어느 쪽으로 폐포, 폐 쪽으로 움직여야 되고 확산, 그리고 산소는 다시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폐에서 나오는 우리 그 혈관 이름도 했었지. 나와서 다시 심장에 한번 들려서 온몸으로 가는 거야. 그래, 이렇게 나오는 이 혈관은 폐, 정맥이 되겠지. 그래서 중간에 즉 심장에 들렸다가 동맥을 타고 다시 모세혈관을 타고 여러 군데의 조직세포에 즉 산소가 운반되어진다. 그럼 여기서도 이 아까 산소들이 운반되어졌으니까 필요한 조직세포에 다 또 확산에 의해서 즉 공급돼야 되고, 그건 조직세포에서는 이미 에너지를 쓰면서 이산화탄소가 나왔겠지. 그 이산화탄소는 다시 혈관으로 모세혈관 쪽으로 공급받아 져가지고 다시 순환해야 된다는 거. 이 순서도 좀 기억해 두자. 그럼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자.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가야 되는 것은 뭐라고? 산소, 즉 산소의 기체 교환, 산소가 있고, 그럼 반대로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가는 건, 그치? 폐를 통해서 다시 나가야 되니까 이때는 이산화탄소가 되겠지. 이산화탄소가 즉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즉 폐포는 모세혈관 쪽으로 산소, 이렇게 기체 교환이 있다는 거. 그 산소를 갖고 있는 모세혈관은 다시 어디다가 조직세포에 다시 산소를 줘야 하고, 그럼 반대로 조직세포는 이제 에너지를 발생시켰고 이산화탄소가 많으니까 또 여기도 반대로 이산화탄소, 여기는 선생님이 그냥 CO2라고 <laughs> 쓸게. CO2. 그래, 모세혈관 쪽으로 다시, 즉 요렇게 가는 것은 둘 다 이산화탄소고 요렇게 오는 것은 둘 다 산소라는 거. 이것도 좀 기억해 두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예전에 배웠던 거 한번 기억해 볼까? 이렇게 산소가 많은 혈을 우리는 무슨 혈이라고 했지? 동맥혈. 그럼 이렇게 이산화탄소가 많은 혈은, 즉 산소가 부족한 거지. 산소가 부족한 혈은 정맥혈이지. 그래서 아래쪽은 정맥혈이 되고 위에 쪽은 동맥혈이 된다는 거. 그리고 조직세포가 즉 온몸이라고 하면은 요 아래까지는 온몸순환, 그 다음에 위에 폐가 있는 데는 폐순환이 되겠지. 그래, 이렇게 해서 우리가 <laughs> 앞에 했던 것도 다시 한번 여기에 접목시켜서 복습했어.
이렇게 오늘은 호흡계에 대해서 공부했고, 그래, 다음 시간에는 배설계, 이제 마지막, 기관계의 마지막 배설계에 대해서 공부하자. 오늘도 영상 보면서 공부하느라고 정말 정말 수고 많았어. 토닥토닥, 토닥토닥. 그래, 남은 하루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